자, 가봅시다. 삼 번, 오 번. 삼 번, 오 번. 오케이. 일단 오 번부터 빨리 갈게요, 그러면. 봐. 자, 이 문제 change the following sentence. 자, 다음에 following sentence 하면 다음 문장이지. 자, 다음 문장을 갖다가 바꿔라. 뭐로? Change A into B 하면 A를 B로 바꾸다란 말이야. 알겠지? 자, 다음 문장을 다른 문장을 바꾸라. 근데 using present perfect progressive에서 뭐야? 현재 완료 진행입니다. 오케이? 현재 완료 진행을 사용해서 사용해가지고 바꾸래. 그럼 봐봐. 현재 완료 진행은 뭐다? 과거에 시작했던 게 현재까지 이어지고 현재도 하고 있는 경우. 맞아? 자, we started 과거지. 일단은 시작했대. discuss the issue. 그 문제를 토론 논의하다 이 말이야. 토론하다, 논의하다. 그 문제 토론을 갖다가 시작했대. An hour ago. 언제? 한 시간 전에. 맞아? 한 시간 전에 시작을 했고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그걸 논의하고 있다 이 말이지. 그지? 그럼 뭐다? 한 시간 전에 시작을 했다라는 거를 갖다가 포인트로 잡으면은 한 시간 동안 계속 논의하고 있는 중이다. 해오고 있다 이 말 쓰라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은 뭘 써야 된다? We. 너희도 지금 답을 생각해봐. 그냥 멍청하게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알지? 자, 나도 지금 푸는 거야, 지금. 나도 푸는 거라고. 너희도 지금 풀어야 된다고. 여기서 일단 과거로 풀어, 아, 그 시작했다 했잖아. 논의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여전히 논의하고 있는 중이다 했잖아. 그러면은 현재 완료 진행은 뭘 써야 된다? 기본적으로 have, have been ing를 써야 되는 거 아니야?
피피 아니에요?
뭔 피피야 임마. have 피피가 아니라 have bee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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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 다음에 ing 써야 되잖아. 그럼 discuss란 동사를 써야겠지. discussing 다음에 the issue라는 게 있지. the issue. The issue 그 다음에 뭘 써야 된다? 한 시간 전에 시작했는데 지금도 하고 있어. 그러면은 뭐라고 할까? 한 시간 전이 아니라 한 시간 동안이라고 하겠지. 그러면 for an hour 이렇게 쓰면은 정답이라는 거지. 오케이? 요게 따, 딱 나와야 돼. 너희 머릿속에서도. 이게 안 나오는 거는 영어로 된 보기 아 문제를 갖다가 이해를 못했거나 근데 문제가 한글로 돼 있다 하더라도 안 풀린다는 건 뭐다? 현재 완료 진행의 형태를 모르고 있을 때는 못 풀겠지. 그지? 현재 완료 진행을 갖다가 앞에서 공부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사실 영어가 아니라 한글로 돼 있었을 때는 무조건 맞춰야 되는 거야. 알겠지? 여기다가 너 써놔. 현재 완료 진행. 너희 학교에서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은 너희가 풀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알지? 어법상 다른 문장의 개수. 혜민이 몇 번 했는데?
못 골랐어? 아, 어법상 다른 문장의 수. 자, 하면은 어 없음도 있고 총 네 개까지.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네, 네 개, 총 네 문장이네. 그러면 틀린 거는 뭐 때문에 틀렸는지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야지 너희가 이걸 풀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자, 봐봐. The class, 이거 안 가려져? 괜찮아?
네.
어. 자, the class had already started 하면 봐봐. had 피피를 시제를 썼잖아. 그지? 근데 have가 아니라 had야. 그럼 뭐다? 현재다, 과거다? 과거 완료 표현이겠지. 그지? 과거 완료 표현을 쓰는데 과거 완료 표현을 언제 쓸 수 있다? 뭐가 전제가 될 때? 대답해. 대답해. 대답 안 해? 이거 모르면 우리 다 죽어 임마. 어? 여태 공부 뭐 했는데? 과거 완료를 언제 쓸 수 있다고? 과거가 나올 때 과거가 있어야지 과거 완료라는 걸 쓸 수 있다 얘기했어, 안 했어 내가? 하, 과거가 있어야겠지, 과거. 자, 과거가 있어야 돼. We got there 해서 우리가 거기에 도착했다 됐지? 자, 우리가 도착했다라는 건데 before이라는 전치사가, 아, 그 접속사 있지. 우리가 도착하기 전에 이미 수업이 시작되었었다. 이거는 맞아, 맞다 틀렸다? 맞다 틀렸다? 여기 과거 썼잖아. 여기 과거 썼어, 안 썼어? 과거 썼고 before라는 접속사 썼잖아. 그러고 나서 수업, 아, 우리가 도착하다라는 거는 과거로 썼지. 도착하기 전에 수업이 시작을 이미 했었다라는 거. 이건 맞는 거야. 이건 전혀 문제 없어. 오케이? 이건 틀린 거 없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I have seen a shooting star 하면 shooting star 뭐니? Shooting star. 별똥별이지, 별똥별. Shooting. 퓨 쏘고 있는 별이니까 뭐겠냐? 별- 별똥별이지 뭐. 자, 그럼 I have seen a shooting star just a minute ago라고 했는데 이거 맞아 틀렸다? 딱 봤을 때 동아야, 맞아 틀려? 안 물어볼게. 안 물어볼게. 맞아 틀렸다? 빨리빨리.
틀렸어요.
틀렸다. 왜? 이것 때문이지. 딱 일 분 전에. 일 분 전에라는 거는 뭐다? 과거지. 과거가 나왔는데 have seen이라는 걸 쓸 수 있다, 없다? 안 된다. 과거라는 표현이 나왔으면 써라는 과거를 써야지. 현재 완료는 과거와 쓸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반식해. 뭐라고? 현재 완료는 뭐와 함께 쓸 수 없다?
과거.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부사구와 함께 쓸 수 없다는 거야. 알겠지? 이해돼? 그러니까 야, 과거부터 현재까지 해왔다, 뭔가 했다라는 표현은 어제, 지난주, 지난달 이런 식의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거랑 함께 쓸 수 있다, 없어? 없다라는 거야. 알겠지? 그걸 얘기하는 거야. 지금 여기서 그러면 지금 일단 하나 확보.
맞는 거지. 그럼 이건 일단 틀렸으니까. 자, 근데 after a long conversation 하면 뭐다? 오랜 conversation, 대화라는 거야. 오랜 대화 이후에, 오랜 대화를 한 후 이렇게 하면 되겠지. I realized, realize는 뭔 말? realize 하면은 깨닫다, 알아차리다, 뭐 어떤 꿈을 실현시키다 이런 말이야. 오케이? 깨닫다, 알아차리다. 알고 있어야 돼. 자, 깨닫다, 알아차리다. 근데 뭐를 깨닫다, 알아차렸다? My brother had disappointed. 한번 봐봐. 나는 깨달았다라는 거 시제 과거지. 나의 형제가 had disappointed. 아, 아, 뭐 disappeared지. 아, 나의 형제가 disappear 하면 사라지다란 말이거든. 근데 had 피피를 썼어. 그럼 뭐다? 과거 완료를 썼지. 근데 형제가 사라졌었다라는 걸 깨달았다 라고 하는 거. 오랜 대화 후에. 남동생이랑 어디 갔나봐. 뭐 카페 갔는데 남동생한테 놀아, 어, 놀아 언니. 아, 그 누나는 누나는 그 뭐 하고 있을게. 그 친구랑 얘기하고 있을게. 근데 동생이 친구랑 한창 얘기하다 보니까는 어, 열 시간이 흘렀네. 친구랑 얘기 나누다가 그 중요한 얘기 아직 시작도 못했는데, 여자애들 꼭 그럴 때 있지. 중요한 얘기 시작도 못했는데 뭐 애들이랑 놀다 보니까는 벌써 시간 다 갔어. 야, 그럼 이따가 끝나고 집에 가서 얘기 마저 하자. 집에 가서 세 시간 통화하고도 자야 되는데, 야, 그러면 중요한 얘기는 아직 안, 안 됐으니까 어, 내일 학교에서 만나서 하자. 그런 거 많잖아. 친구가 별로 없나? 모르겠네. 아, 자, 아니 뭐래요. 여자애들은, 아, 남자애들끼리 통화 딱 하면 몇 분? 분이 걸려?
걸리긴 해요.
걸릴 때 거의 없을걸? 야, 야 어디? 어, 집. 어, 십오 분 후에 어디 어디서 보자. 놀이터 앞. 오케이, 끝. 그냥 딱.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대부분. 그지? 여자 여자끼리는 시간 단위가 넘어가 대부분. 맞아 안 그지?
그쵸.
근데 남자 남자끼리는 절대 그런 일 없어.
네.
남자 남자 그, 그럴 때는 뭐다? 고민 상담 있을 때. 고민 상담 있을 때만 그러겠지. 근데 봐봐. 여기서 오랜 대화 후에 나는 깨달았다 라고 하는 거 과거 맞지? 나는 깨달았어. 그러면은 어 나의 형제가 형제 남동생 같은 건 남동생이라 치자. 남동생 오빠가 사라질 일이 잘 없겠지. 어, 나이 많은 사람이 남동생이 사라졌었다라는 거 과거 완료 쓴 거 괜찮지 않아? 요거도 괜찮다. 왜냐면 과거 시제를 썼기 때문에 남동생이 미리 사라진 거 아니야. 이전에 사라졌다라는 걸 깨달은 게 과거 시점. 알겠지? 대과거에 일어난 일을 과거에 깨달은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괜찮지? 자, 마이클 잭슨 아니고 미스 잭슨. 야, 이거 엠에스라고 하는 거랑 이거랑 구분해야 된다. 엠에스, 엠에스, 아, 엠아이에스에스는 미스. 발음 뭐라고? 미스.
미스.
이거는 결혼을 하지 않은 여성을 부를 때 쓰는 거야. 알겠지? 결혼을 하지 않은 여성. 근데 이거는 미즈야, 미즈. 뭐라고?
미스.
자, 미즈라고 하는 거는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를 수도 있잖아. 생긴 건 딱 봤는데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구분이 안 될 때. 그냥 그래서 대부분 여자들에게는 그냥 미즈라고 부르는 게 좋아. 미즈, 알겠지? 자, 그냥 미즈 잭슨이라고 하면 읽으면 돼, 알겠지? 이건 미스는 결혼을 안 한 걸 확실히 알고 있을 때만, 알겠지?
자, 그래서 Miss Jackson, 자, Miss Jackson had been teaching 하면 봐봐. has been teaching. 과거부터 현재까지. 근데 여, 여전히 진행 중인 거. 현재 완료 진행 맞아? 자, has been teaching 하면은 가르쳐 오고 있다, 가르쳐 왔다. 영어를 for almost ten years. 약 십 년간. 이것도 맞네. 정답 사 번. 맞지? 이렇게 딱 떨어지는 거야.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진행은 기간을 나타내는 for 전치사 구와 굉장히 잘 어울려. 이걸 알고 있어야 돼. 알겠니? 자, 그 다음에 몇 번? 다음 페이지. 너희 지금 나랑 공부할 때 시제 이거 제대로 안 풀고 숙제 안 해오고 이딴 식으로 해 진짜. 어? 나중에 실컷 시간 시간 돈 다 낭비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예, 뭐, 이거 거의 뭐, 어? 지역 상인, 지역 상인 무슨 반상에 나오셨습니까? 어, 자세가 아주 어? 열심히 하겠다는 진심이 또 없다 지금. 없잖아 지금.
네.
그래, 그럼 나가 그냥. 어? 시간 돈 낭비하지 말고 열심히 할 거라는 거야.
하고 있는데요?
필기 하나도 안 하고 씨. 몇 번?
칠 번.
에휴, 자, 그래 풀긴 잘했다. 자, 영작을 할 때 빈칸이 주어진 거. 자, 탐은 오는 도중에 차 사고가 났기 때문에 수업에 늦었다. 탐, 어, 수업에 늦었다. 차 사고가 났다라는 두 가지 상황이지. 자, 어떤 게 먼저 일어났다? 차 사고가 먼저 아니야? 그지? 나 빠르게 내, 내가 푸는 방식으로 갈 거야. 이게 대과거로 쓰여야 되고 이게 과거로 쓰여야 된다. 그러면 탐은 늦었다라고 하는 거 뭐니? 탐 was, 이거 여기 밑에 안 쓸게. 탐 was late for class because his car. 봐봐, 여기서 보면 이미 과거 늦었다라는 거, 늦었다 과거를 썼는데 차가 났었기 때문에 이전에 수업에 늦기 이전에 생긴 발생, 발생한 일이지. 그지? 그러면 여기서는 뭘 써야 된다? 과거 완료를 써야겠지. 그러면 뭘 쓴다? 여기서는 had had broken down 이렇게 쓰면 정답이 되겠지. 간단해. 그냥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공식. 과거가 나오면 과거 써주고 과거보다 이전에 생긴 어떤 일이 있다. 그러면은 had pp 쓰면 된다는 거야. 이해돼? 자, 나 몇 번?
십칠 번이요.
옳은 문장 네 개가 틀렸다는 얘기네. When have you left for America? Has it 옳은 문장. 네. 다 외웠어? 만점 받을 수 있어? 만점 자신 없으면 들어오지 마. 나.
안녕히 계세요.
응. 일단은 에... 봐봐. 너무나도 간단한 문제거든, 이거. 너무나도 간단한 문제인데 봐봐. five minutes ago라는 거는 뭐다? 시제가 오 분 전이야. 뭐다? 대답 아무도 안 할래?
오 분 전.
시제가 뭐냐고.
아, 과거.
그래. 너희가 대답 한 번이라도 더 하면서 해야지 그게 도움이 되는 거 아닐까?
네.
대답 안 하고 있다고 해서 뭐 도움 되겠니?
아니요.
근데 과거랑 이거랑 지금 쓸 수 있다, 없다? has 피피잖아. 쓸 수 있다, 없다?
안 돼요. 안 돼요.
이게 안 되겠지. 자, 그 다음에 have started라고 했는데 이천십 년은 과거 아니야?
네.
안 맞겠지.
네.
자, have found라고 현재 완료 썼는데 yesterday가 있어.
과거니까.
그러면 she has been working for since 이천 년도부터 아이비엠에서 일해오고 있다. 이거 맞지 않아?
네.
일 번은 뭐가 틀렸게? When have you left? 라고. 야, 우리가 have 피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쓰지 않고 when did you leave? 라고 쓰지 않니? When did you leave for America? 언제 미국으로 떠났나요? 이렇게 써야 되거든. <laughs> 근데 왜 이게 상대방이 지금 미국으로 떠났다는, 지금 have you left라고 하면은 상대방이 이미 떠나서 여기 없는 상태인데 사- 없는 상대방한테 물어보고 있는 거야. 독백하는 거라면 가능하겠다. 어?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문장이라고. 문법상으로는 말이 안 돼. 근데 이거 뭐 소설 같은 거를 얘기한다면 그러면 가능할 수 있어. 막 없는 상대를 두고 당신은 언제 떠났나요? <laughs> 막, 막 상상의 어, 허구의 인물을 갖다가 앞에 만들어내가지고 판타지 같이 그러면 가능하겠지. 요거도 틀렸다. 그래서 오 번이 정답 되는 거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몇 번?
십구 번.
어?
십구 번.
열아홉. 어, 웬열? 십팔 번 아니네. 처음으로 맨날 십팔 번, 십팔 번 맨날 일부러 틀리잖아. 자, 빈칸에 들어갈 걸로 알맞은 거는 했는데, 음. 자, I went on a business trip 하면 너희 몰랐으면 단어 여기서 내가 비즈니스. 자, 일 때문에 가는 여행이야. 그럼 출장이야, 출장. 자, 나는 I went on business, went on a business trip last week. 나는 지난주에 출장을 갔다 이 말이야. 영어로 어떻게 한다고? I went on a business trip last week.
I went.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출장을 지난주에 갔다. I was worried. 나는 걱정했다 말이지. 나는 걱정됐다. About my pets at home. 집에 있는 반려동물들에 대해 걱정했다. 다행히도, fortunately, 발음 뭐라고? Fortunately, 알겠지?
Fortunately.
다행히도 다행히도 나의 여동생이 걔네들을 갖다가 돌봐주고 있었다. 뭐 이런 얘기 해나온다. When I was out of town. 내가 마을을 갖다가 내 마을을 갖다가 벗어났을 때, out of니까는 밖으로지. 그 마을 밖으로 마을, 마을 밖에 was 있었을 때, 결국 뭐다? 내가 출장 가서 마을에 없었을 때, 우리 동네에 없었을 때 그때 내 여동생이 돌봐줬다 이 말 아니겠니? 그지?
돌봐줬다라고 얘기하면 지금 여기서 일단은 딱 보자마자 안 되는 거야. 돌봐줄 거다라고 하는 거. 지난주 과거잖아. 지난주에 과거면 여기 과거를 쓰는 과거를 쓴 거 일단 말 돼, 안 돼?
안 돼요.
이거 미래잖아, 이거는. 그지? 그러면 is taking 하면 돼. 이것도 현재니까 말 안 되겠지. 그지? 그러면은 여기도 현재니까 이거 말 안 되겠지. 그지? 그러면 가능한 거 지금 오, 사 번, 오 번 중에 하나가 돼야 될 텐데 사 번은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어?
안 되잖아요.
안 돼?
네.
왜 안 되지?
has 저거 현재 쓰는 거 아니에요?
응? 왜 안 되지? 아니 뭐, 네가 생각하는 건 현재는 뭐라고?
현재 has가 현재 완료
아, has 는 has는
현 현재? 아닌가?
좀 달아줘. 동화 생각. 너 너 몇 번 했냐? 못 골랐어? 그냥 안 고른 거 아니야 그냥?
아니에요.
아, 진짜 의심되네. 얘들아, 봐봐. 내가 마을에 없었을 때 이 말이잖아. 결국에 쉽게 얘기해서 내가 마을을 떠났을 때 라고 하는 거 과거 시점 걸었지. 마을을 떠났을 때 라는 거는 과거 시제를 걸었기 때문에 여기다가 내 여동생이 돌봐왔다 라고 할 거면 말이 안 되잖아. 지금까지라는 표현이 지금 들어야 되는 과거 과거 시제랑 현재 완료랑 함께 쓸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그거 포인트야. 정답 오 번. 이해돼? 그래서 돌봤다 걔네들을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것도 물론 돌봤다라고 해석은 해. 근데 현재 완료는 뭐다? 과거부터 현재까지인데 지금 여기 과거 과거를 나타내는 정확한 시점, 시점을 나타내는 문장이 들어가 있잖아. 그 이것 때문에 현재 완료를 쓸 수 있다, 없다? 안 된다. 함께 쓰면 안 된다는 거 계속 얘기하고 있죠. 자, 그다음 몇 번? 몇 번?
이십팔 번이요. 스물여덟 번.
하필이면 어차피 어차피 잘 넘어간다 했어, 십팔 번. 어. 절대 틀리지 말라는 걸 또 틀려요. 하필 더러운 번호. 자, A, B. 자, it manufactured its first car in. 오케이. 자, 어, 요거 되고. 오케이, 정답 오 번이네. 오케이, 봐봐. <laughs> 왜 오 번인지 모르지 너희. 지금 딱 보자마자 나는 푼 거야 지금. 지금 봐봐. It manufactured는 manufacture라는 말 너희가 본 적 있어야 돼. 이제는 모르면 안 돼. 중삼 넘어가는데. manufacture 했을 때 manufacture 발음 따라해봐. manufacture.
Manufacture.
이거는 우리가 공장 같은 데서 대량으로 뭔가 찍어내서 제조하다라는 말 들어봤지? 제조.
제조하다라는 말이요. 근데 it manufactured its first car. 자, 여기서 it은 회사를 얘기하는 거야, 회사. 회사가 회사가 그 회사의 첫 번째 자동차를 천구백오십오 년에 만들어냈다 이 말이야. 오케이? 근데 앞에 for를 쓸 거냐 since를 쓸 거냐라고 했거든? 오케이? 얘는 전치사, 접속사 다 가능해. 물론 얘도 가능하긴 한데 물론 얘도 가능하긴 한데 이거는 뭐뭐 이후로라는 말이 되지. 이후로. 근데 얘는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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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안이라는 말이야. 근데 이거 천구백오십오 년이라는 말은 기간이다, 시점이다?
시점.
시점이지. 이해돼? 시점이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얘를 써야 된다. 그래서 지금 쌤이 여기를 골라놓은 거야, 미리. 알겠지? 나 답의 근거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어. 너희도 이게 너희도 이렇게 풀어야 된다고. 알겠지? 자, 그러고 나서 봐봐. 아, 야, 이때 이후로부터라고 얘기했으니까 과거의 어느 시점을 찍고 그때 이후로라고 하면 현재 완료가 너무 잘 어울리지 않니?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거 이거 안 된다고 생각하고 이거를 갖다가 답으로 잠정 하, 아, 잠정적으로 생각하는데 그래도 문장은 보는 거야, 확인차. 사실 이게 동, 정답이 맞을 거거든. 자, 코리아 한국은 자, 코리아 한국은 자, 그 여기서 grow라고 하면 성장하다, 자라다 이 말이지. 그러면 grow to be the sixth largest 하면은 여섯 번째로 가장 큰 자동차 생산국이 되었다. 생산국으로 성장해 왔다, 세계에서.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it은 회사가 아니라 회사가 아니라 코리아겠네. 코리아. 오케이? 그러면 한국은 첫 번째 자동차를 천구백오십오 년에 만들었단다. 아, 천구백오십오 년. 한국 전쟁 끝나고 나서 오 년 만에. 오, 아니, 그 전쟁 끝나고 나서 오 년 만이다. 오 년 만에. 말이 되나?
오십 년에 끝났어요? 전쟁이? 시작한 게 아니고?
응?
오십 년에 시작했어요? 아, 끝났어요?
사십팔 년 아니야?
오십 년에 시작하고서 오십삼 년에 끝나지 않았어요?
맞아. 맞아.
아,
어. 아니, 아니, 그, 그 오십오 년에 근데 그 연도가 나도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네가 얘기하는 거 들으니까 아, 그렇게 했던 그랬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네.
근데 오십오 년이면 그때 뭐 진짜 거의 황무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동차를 벌써 이때 만들었다고? 이러면은 물론 이, 이게 뭐 사실인 사실이니까 써놨겠지만 음, 되게 놀랄 뿐이야. 그냥 그때 첫 차를 만들어냈다는 게. 자, 그래서 여튼간에 여기서 봐봐. 여섯 번째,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큰 여섯 번째로 큰 자동차 생산국이 되었다. 이렇게 성장했다 이 말이잖아. 그러면 이때 이후로 지금까지 여섯 번째로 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겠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정답이 현재 완료가 된다. 미래 들어가는 거는 여기에 앞에 있는 문장 때문에 맞지 않고 현재로 쓰는 것도, 아니, 과거지. 이거 과거. 과거라고 그냥 끝내버리는 것도 음, 과거를 쓸 것 같으면 since가 안 맞겠지. 이때 이후로 성장했다라는 말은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시점을 얘기하는 게 좋은데 지금 grew라는 거는 그냥 단순 과거 시점이니까 이걸 쓰지 말았어요, 그냥. 이랬을 때라고 해서 차라리 when을 쓰든가. 오케이? when. 그러니까 첫 번째로 생산했을 때라고 했다면은 생산했을 때라고 했다면은 grew라는 게 적절할 거야. 근데 여기는 since를 썼기 때문에 has grown이 맞다 이 말이지. 오케이? 됐어요?
네.
또 다음.
삼십 번.
어색한 문장 하나를 골라면 되네. 아. 어. 딱 보자마자 너 몇 번 했니? 아니, 골랐으면서 네 일부러 그냥 쪽팔릴까봐 얘기 안 하는 것 같아.
아니요.
아니, 자존심.
아니.
아니, 자존심. 참네. 진짜 안 골랐어? 왜? 이거 너무 어렵냐? 음, 봐봐. 얘들아, 지금 여기서 뭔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되는 포인트가 있어. 맞아? 모두가 말했다. 맞아? 뭐를 말했다? 그들이 have failed. 그들이 실패했다고. 어? 현재 완료? 음, 이거 이해가 안 되나? 과거, 현재야. 사, 모두가 말했다라고 한 시점이 여기가 일이야. 여기 이거 일로 둘게, 일. 모두가 말한 시점이 일인데 모두가 실패했다고 말했. 어? 지금 모두가 실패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지금 이거거든. 그들이 실패했다고. 일 번은 시점인데 이 번이 지금 앞으로 미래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 말이 되나 이게? 이거 이해 내가 무슨 얘기하는지 알아?
네.
모두가 말했다라고 하는 건 과거 시점. 근데 그들이 실패했었다라고 하면 이게 had failed라고 하면 차라리 말이 돼. 근데 have failed라고 하면 과거 과거 시제보다 더 이후에까지 실패를 계속 하고 있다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시제야. 이해돼? 앞서 나와 버렸다고, 뒤에 있는 문장에. 이해돼? 음, 그래서 여기가 정답이 사 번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나머지가 다 맞단 얘기야. 다 맞단 얘기. 그럼 빠르게 문장 해석만 해줄까?
봐봐. I've decided to learn Spanish. 나는 결정했다. 배우기로 스페인어를. 이렇게 하는 거야. 뭐라고? 나는 결정했다.
나는 결정했다.
배우기로 스페인어를.
배우기로 스페인어를.
배우는 것을 해도 돼, 알겠지? 배우는 것을 결정했다. 스페인어를. 자, she has never seen such a cute dog 하면 뭐다? 그녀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있다, 없다? 없다. 마치 never 때문에. 근데 그런 귀여운 강아지를. 뭐라고? 그런 귀여운 강아지를. 오케이, 뭐 개라고 하- 요새 강아지라고 하지 개라고 안 부르지 않나 거의? 강아지는 새끼를 얘기하는 거지만 음, 다들 뭐 그런 강아지는 하더라고. How have you been? 무슨 말? How have you been 하면 잘, 잘 지냈니? 말이야. 잘 지냈니? 과거부터 현재까지 잘 지냈냐 그동안. 오 번 I didn't know 무슨 말? 나는 I didn't know 하면 무슨 말?
몰랐다.
몰랐다. 잘했어. 그 다음에 that 뭐를? He had asked me. 그가 물어봤다는 거. 나에게 질문을 했다는 거겠지. 나에게 질문을 했다는 걸 난 몰랐다. 이해돼? 이렇게 해서 하는 거야. 문제 없어 나오지. 이해돼? 자, 요거까지 했는데 지금 어, 두 명 안 풀었댔지?
네.
혜민이는 끝났어 이제? 더 없지? 어. 그러면은 어, 시제 시제가 너였냐? 너도 시제 너도 시제였냐? 아니, 너는 아니잖아. 시제가 아니라 너는 딴 거였잖아.
네.
투부정사나.
어,
네, 그런 거예요.
어?
다른 거였어요.
그래.
그럼 나구나.
어? 그래 너.
저는
근데 네가 안 풀었다. 네 거 끝났다고.
예? 뭐야?
네가 얘기했던 파트가 끝났다고.
아, 네.
근데 네가 안 풀었다고.
아, 네.
이러면 안 된다고. 알겠지?
네.
오케이. 일단은 그 특강에 대한 공지는 내가 이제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겠습니다.
네.
어, 차차 얘기를 해줄 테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음, 그 단톡방을 활용해가지고 거기서 알려줄 테니까는 그 거기에서 이제 내용을 숙지하면 되고, 어, 쌤이 교재를 미리 다 준비를 할 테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어, 수업만 제때 딱 나와주면 됩니다. 알겠죠?
아, 교재 쌤 준비하실 거예요?
어, 쌤이 만들어줄 거야.
아, 네.
만들어줄 거고, 그리고 지금 요거 다음으로 나갈 거는, 우리가 다음으로 나갈 거는 미리 얘기할게요. 다음으로 나갈 거는 어, 투부정사 나갈 겁니다. 투부정사.
네.
투부정사 나오고 그 다음에 분사 나가고 그 다음에 가정법, 접속사 요렇게 나갈 예정이야.
네.
요것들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요것들에 대해서 정리가 이번만큼 정리가 돼 있어. 내가 정리 이게 정리가 돼 있으면 너희가 진짜 문장을 갖다 해석할 때 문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자신감을 가져갈 수도 있어 진짜. 알겠지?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잘 체크해 주길 바랄게. 자, 하여튼 고생했습니다. 그 문제 두 명은 반드시 풀어보고 해설을 갖다가 다 읽어와.
네.
어, 딴짓 하지 말고 오늘 저녁에 다 풀어봐, 알겠지?
네.
다 풀고 나서 인증샷.
네.
알겠니?
네.